자, 이번에는, 이번 시간은 어, 이번 주 십사 주차 어, 삼 교시로 마지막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식품의 그 신선도 검사를 하기 위해서는 어, 미생물 검사를 하게 되는데, 미생물 검사 중에서 제일 일반적으로 우리가 체크를 하는 것이 실제적으로 일반 세균의 수입니다. 일반 세균의 수는 이제 표준 한천 배지에다가 검체를 이렇게 혼합 응고해서 배양하고, 배양할 적에는 물론 이 일반 세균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 뭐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씨의 어떤 그 배양기 온도를 맞춰서 어, 배양을 시키고, 그 다음에 그 배양한 후에 발생한 세균의 어떤 그 덩어리, 콜로니 집락수를 이렇게 세알려서 검체 중의 생균수를 산출하는 방법이 바로 일반 세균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 일반 세균수를 어, 그 산출하기 위해서 가장 흔히 쓰이는 방법이 표준 평판법입니다. 이 표준 평판법은 보통 Standard Plate Count라고 그래요. 에스피씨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표준 평판수는 검체 중에 존재하는 세균 중에서 표준 그 한천 배지에 내에서 발육을 잘 할 수 있는 어떤 그 중온균을 얘기하는데, 여기 보면은 표준 한천 배지, 여기 한천 배지 있죠. 여기에 검체를 이제 어떤 검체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어, 야채라든가 액체라든가 고기라든가 이런 데 검체를 혼합을 잘 섞어서 혼합에 응고한 다음에 배양 후 발생하는 세균 집락수를 계수하여서 검체 중의 생균수를 산출하는 방법이 표준 평판법이라는데, 특히 이 표준 평판 균수는 검체 중에 존재하는 세균 중에서 표준 한천 배지 내에서 발육할 수 있는, 발육할 수 있는 중온균을 의미합니다. 예전에는 이걸 배지를 우리가 한천을 다 만들어 가지고 여기 petri dish에다 따로서, 어, 미생물, 그렇게 세균이 잘 번식할 수 있는 조, 어, 조건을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한천이라는 영양분을 가지고 적절한, 어, 습도와 영양분으로서 온도가 맞으면은 번식을 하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생균수를 계산을 해냈는데, 요즘은 쓰리엠 베이지라든가 이렇게 그 아예 키트가 나와서 거기에서 발, 어, 그 바로 일부러, 어, 배지를 어, 만들지 않고도 얼마든지 그 이런 그 세균수를, 어, 만, 세균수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단, 음, 원칙적으로는 표준 한천 배지 내에서 발육할 수 있는 중온균의 수를 말한다. 중온균이라면 보통 이십오 도에서 뭐 사십오 도 이 정도를 얘기하는데, 이 중온균의 수를 말하고, 수질 검사 시에는 이 균수를 일반 세균수라고 하고, 특히 이 방법은 보통 검체와 표준 한천 배지 petri dish, 페트리 접시 중에서 혼합 응고시킨 후에 배양하고 발생한 세균의 집락수로부터 검체 중의 세균수를 이제 뭐 산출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그 어떤 검체를 여기다가 떨어뜨리는 겁니다. 이렇게 떨어뜨리든지 이렇게 부어내든지 이렇게 해서 음, 요거를 뚜껑을 덮고 뒤집어 놓습니다. 그럼 여기서 배양이 되겠죠. 그죠? 밑에서 이렇게 배양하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 작은 어, 뚜껑이고 큰 뚜껑이면은 요 반대로 뒤집어서 배양을 시키면은, 배양을 시킬 때는 이제 온도를 이십오, 삼십 도씨 이 균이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온도를 만들어주면 이렇게 배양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 아마 미생물 실험이라든가 뭐 위생학 실험을 할 적에는 이렇게 이제 그 크림 배치해서 이걸 하게 되는데, 이번 학기는 그 실험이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그림으로 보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표준 평판법의 시험 조작은 이제 이렇게 해서 배양이 되면은 여기 있는 세균수를 헤아리는 것이 바로 일반 세균수에 대한 팔 시간 정도, 사십팔 시간 플러스 마이너스 두 시간입니다. 시료에 따라서는 뭐 삼십 도에서 배양하기도 하고 또 뭐 칠십이 시간을 배양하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집락수 계산은 이 편평한 평, 평판을 택해서 집락수를 계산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게 됩니다. 이렇게 어, 일반 세균수를 이제 검사하는 어, 방법인데, 그 바-, 계산하는 방법은 또 여러분들 책 삼백사십이 페이지를 보면은 계산하는 방법이 희석 배율에 따라서 계산하는 방법이 나오는데, 그건 나중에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어, 살펴 책을 한번 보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어, 여러분들한테 아무리 이렇게 해도 실제적으로 구체적인 게 좀 설명이 안 붙어 있으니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시료를 저울에 달아가지고 균질화시키고 이 액을 일 밀리리터를 구 밀리리터 속에 넣고 이 십 밀리리터 된 여기, 여기에 되는 것을 또 열 배 희석을 해가지고 여기 십 밀리리터에서 일 밀리리터를 빼니까 십 배가 희석되고 또 십분의 일만 하고 이러니까 이 전부 희석 배수에 따라 가지고 각자가 틀리게 되겠죠. 배양되어지는 수가. 그래서 한꺼번에 너무 진하게 많은 양이면은 이거를 콜로니를 헤아릴, 세균수를 헤아릴 수가 없으니까 계속 희석을 해가 천분의 일로, 어, 희석을 시킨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대군과 같은 경우에는 그람 음성 무아포 간균의 젖당을 분해하여서 가스를 발생한다. 그래서 젖당을, 어, 분해하기 때문에 젖, 유당, 이 젖당 혹은 유당이라는 이 유당 배지를 사용을 하게 되면 유당을, 어, 이렇게 분해시키기, 분해시켜서 가스를 발생하기 때문에 대장균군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대장균군은 대장균 가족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대장에 사는, 어, 균들의 종류를 말하는데, 일, 일반적으로 대장균이라고 한다면은 어, 사실 이 대장균은 어, 우리 뭐라 그럴까요? 뒤에도 나옵니다만도 훨씬 그 병원성을 병을 일으키는 하나의 뭐라 그럴까요? 어떤 그 오염의 지표균, 지표균으로 삼는 것이 대장균이고, 대장균군과 같은 경우에도 어, 어찌 보면은 이 그 하나의 그 오염 지표로 삼는다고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가스를 발생하는 모든 호기성이나 또는 통성 혐기성 세균을 말한다. 대장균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정성실험, 이게 대장균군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보는 실험이 정성실험이고, 이 대장균군이 얼마만큼 들어있는가를 아는 것이 정량실험이잖아. 그죠? 그래서 정성실험은 유당 배지를 이용해가 이 유당을 분명히 대장균군이 유당을 분해시킨다 그랬으니까 분해시키면서 가스와 같은 것을 생성한다 그랬죠. 이거를 어 이제 뭐 추정시험이다, 확정시험이다, 완전시험이다 이렇게 세 단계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시료 용액 십 밀리리터, 십 밀리리터를 두 배 농도의 유당입니다. 유당 엘비 lactose base, 베, 베이지에다가 넣어서 어, 실험액 일 밀리리터, 또 그 다음에 또 다시 영 점 일 밀리리터, 십분의 일, 뭐 이렇게 각각 세 개로 어, 유당 배지를 만들, 만들, 만들어서 이렇게 대장균군의 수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시료를 열 배 희석한 용액을 여기 각각 십 밀리리터 넣고, 여기도 십 밀리리터 넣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희석해 일 밀리리터 해가지고 하면은 백 배 희석이 되겠죠. 백 배 희석했는데다가 또 멸균 희석액 넣고, 그 다음에 천 배, 만 배 이렇게 해서 각각 이거를 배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배양되어지는 것을 보고 얼마만큼의 어 뭐 라, 어, 그 대장균군이 어 존재하는가 하지 않는가에 대한 것을 유무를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이 보면은 어 보통 뭐 삼십오 도에서 삼십칠 도 이렇게 한 스물네 시간 정도를 배양을 하게 됩니다. 보통 하루 정도 배양을 하면 나오는데, 일반적으로 이 위생검사는 실제적으로 어, 식품 제조 가공 공장에서는 자체 내에 어떤 이러한 그 실험실을 갖고 있는 데가 대기업이라든가 중기업 기업 이상이 되지 않으면 갖고 있지가 않아서 다른 데에 그 식약처에서 인정한 그런 검사기관에 또 의뢰를 합니다. 그리고 대장균군이 나왔느냐 안 나왔느냐, 이거는 오염이 됐느냐 안 됐느냐 하는 지표를 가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그런 실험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기 보면 대장균군이 있고 대장균이 있습니다. 식품공전에서 보면은 이 대장균을 있는지의 존재 여부를 알기 위해서는 식품공전의 제일반 실험법 중에서 미생법, 미생물 실험법과 대장균군에 대한 어, 균 대장균군에서 또 대장균을 아는 정량 실험을 하는 이제 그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이 식품 공정 보면. 그래서 식품의 종류에 따라서 대장균의 검출이 대장균군보다 정확한 오염 지수가 될 수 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대장균 실험법에는 최확수법에 의한 정량 실험과 일정한 한도까지 그 균수를 어, 정, 정성으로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내는 것을 측정하는 한도 실험법이 있다. 이렇게 해서 그 이 정량 실험법이 사실 정성 실험법보다도 훨씬 더 엄격하고 정확해야 되겠죠. 정성은 있냐 없냐만 따지는 것이고, 대장균군이 있냐 없냐, 대장균이 있냐 없냐를 따지는 것이고, 어, 그 다음에 얼마만큼 있는가를 아는 것이 바로 대장균의 그 정량 시험법인데, 이거는 최확수법이라고도 하고, 이 최확수는 most probable number라고 그래서 어, 아, 이거 잘못됐네. 이알입니다. 넘버. 이거 잘못됐는데, 이 최확수라는 것은 어, 이론상 가장 가능한 수치를 말한다. 즉, 균을 실험을 했는데 이론적으로 가장 가능한 수치가 얼마만큼이냐를 것을 말하고, 동일한 희석 배수의 시험 용액을 배지에 접종해서 대장균군의 존재를 하, 하, 여부를 실험을 하고, 그 결과로부터 확률론적인 그 어떤 대장균 수치를 산출하는 것을 뭐 최확수로 표시하는 방법이 되가, 최확수에 대한 표는 그 표가 있습니다. 표가 있어가지고 그걸 보고 이제 체크를 하면 되는데, 최확수는 연속 세 단계 이상의 희석 시료 열 개, 그 다음에 요중에 십분의 일, 그 다음 백분의 일, 뭐 혹은 또 일, 영 점 일, 영 점 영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희석 시료를 각각 이제 세 개씩 배양을 한 후에 얻은 결과를 검체 일 밀리리터 중에 혹은 또 일 그램 중에 존재하는 대장균군의 수를 표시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어서 어, 보통 어, 대장균군의 최확수법에 의한 정량 실험을 하게 되면은 검체라든가 희석 검체의 각각 발효관을 다섯 개씩 이용해서 어, 결과를 얻게 됩니다. 보면 여기가 있는 거, 아, 여기도 안 나오네. 여기 다시 그 최확수법에 대한 설명을 해놨는데, 여러 개의 유당, lactose broth의 시료를 희석한 시험 용액을 접종을 합니다. 접종을 하고 양성관수로부터 확률적으로 가스를 이제 유당이 분해되면서 내는 가스입니다. 씨오투 가스 발생관으로부터 어, 대장, 확률적으로 대장균수를 추정하고, 고체 시료의 경우에는 백 그램, 액체 시료의 경우에는 백 밀리리터당 최확수를 표시하는 방법을 바로 최확수법이다, 이렇게 하는데, 좀 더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대장균군의 정량 실험을 여러 번 실시하여 각종 희석도의 시험 용액을 여러 개의 락토즈 브로스 발효, 발효관에다가 접종하고 그 결과에 써든 양성관으로부터 산출한 최약수로 시료의 위생 수준을 파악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음, 여러분 책에 보면 뭐 나옵니다만도 사실 이게 어, 정확하게 최약수표에 의해서 뭐 세 개씩 접종했을 때는 뭐 다섯 개씩 튜브에 넣어 가지고 최약수를 구한다, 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 나중에 책을 한번 보고 참고를 해 주시기 바라고, 이거는 직접 그 유당 배지를 가지고 락토즈 브로스 유당 배지를 가지고 어, 주람관에서 이게, 이걸 주람관이라 그럽니다. 아, 요 밑에 밑에 주람관에 가스가 요 포집이 돼요. 여기서 이제 유당이 들어있는데 유당이 음, 그 만약에 대장균군이 있으면은 요 유당을 분해를 합니다. 부담, 분해를 하면서 탄산가스를 내면은 요 주람관에 포집이 되어져요. 만들어지기 가지고 여기에 가스가 어, 이제 포집되기 때문에 아, 얼마만큼 있는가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래서 만약에 이게 음, 그 가스가 생성되어져서 이렇게 기포가 생겨져 있다면은 이, 어, 그 시료 여기 이제 요 유당에다가 시료를 넣을 거 아니에요. 일 밀리리터든지 뭐 각각 일 밀리리터씩 넣었을 적에 어, 가스 생성되면은 그 시료는 대장균군이라든가 대장균의 오염이 되어졌을 수 있다 하는 하나의 어떤 그 정성적인 판단을 하기 위한 것이고, 이거는 바로 어, 주량, 요거 주람관에 가스가 포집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사진을 만들어 둔 것입니다. 찍어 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대장균군을 실험했을 때 최약수표라고 그래갖고 세 단계 희석을 한다면 영 점 일 밀리리터, 영 점 영일, 영 점 영영일 밀리리터 이렇게 세 단계 희석을 해서 다섯 개씩 실험을 했을 때 양성에 대한 최약수 구십오 퍼센트 신뢰한계에서 이렇게 나오더라. 근데 양성 영 점 일, 영 점 영일, 영 점 영영일에서 어, 보면은 뭐 이렇게 나오더라 하는 이 표 보는 그것을 여러분 책을 한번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진이 더 여기에는 요 배양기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도씨 배양기에 넣어서 배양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 세균이라든가 대장균은 스물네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이고 황색 포도알균은 스물네 시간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배양이 다 끝나고 나면은 이 건조 필름에서 균의 수를 확인을 하면 됩니다. 균의 수가 여기에 전부 다, 어, 눈금이 있기 때문에 요 눈금을 보고 헤아리면은 아주 쉽게 헤아릴 수가 있고, 뭐 황색 포도알구균 같은 경우 디스크에 삽입해 가지고 최종적으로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이 이제 쓰리엠 베이지 보통 뭐 페트리 필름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 보통 요 평면 베이지 같은 경우 십 센티미터 가로 세로 각각 십 센티미터입니다.
십 센티미터 정도를 이제 문질러 주기도 하고 뭐 그러네요. 여기 보면 포도알 구균에 대한 검사 방법입니다. 일 밀리리터의 시료를 이제, 어, 접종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부분을 부드럽게 눌러주고 누름판으로 시료가 퍼지도록 좀 눌러주고, 그 다음에 삼십오 도씨에서 스물두 시간 일 차로 먼저 배양을 합니다. 포도알 일 차 배양하고 난 다음에 이제는 균이 안 보인다고 그럽니다. 안 보이고 다시 요렇게 배양을 시키고 난 다음에 육십이 도씨에서 한 시간 동안 이 차 배양을 하게 됩니다. 높은 온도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보통 황색 포도알 구균 같은 경우 육십오 도에서 칠십 도씨에서 삼 일 하니까 이때는 살아있겠죠. 이 차 배양을 하고 난 다음에 상부 필름을 들어 올리고, 어, reactive disc를 다시 이제 삽입을 합니다. 재반응한 디스크를 삽입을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상부 필름을 덮고 유리막대기를 문질러서 또 뭐 공기방울을 제거하고 다시 똑같이 삼십오 도씨에서 세 시간 동안을 배양을 합니다. 그 다음 요거는 뭐 한 시간이고 세 시간, 네 시간에다가 스물두 시간 하면은 스물여섯 시간. 그 다음에 이렇게 배양하고 난 다음에 첨부된 실험 해석서에 따라서 참고해서 균수를 측정을 하면 되고, 필요할 경우에 상부 필름에 있는 균체를 분리해서 현미경으로 관찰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황색 포도알 구균을 검사하는 방법은 보통 스물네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정도로 이제 그 배양을 시켜서 한다는 거가 되는데, 이런 그 검사 방법은요, 구태여 이렇게 안 하더라도 우리가 쓰리엠 게이지를 사게 되면은 그게 자세한 설명이라든가 사용 방법들이 다, 어, 그 나와 있습니다. 그걸 보고 참고를 해서, 어, 배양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에어 샘플링 어, method라고 그래가 나 공중낙하균을 검사하는 방법입니다. 공중낙하균은 필름액에다가 이제 필름에 희석액을 하고 누름판에다가 누르고 원형을 딱 만들고 난 다음에 적어도 이제 세 시간, 한 시간 동안 겔화를 시킵니다. 끈적하게. 그러고 난 다음에 음, 요 파, 이 필름을 열어두면은 공기 중에 있는 낙, 공중낙하균이라든가 이런 그 공중에 있는 어, 부, 공중 부유균, 떠돌아다니는 균과 같은 것들이 여기에 이제 달라붙게 되겠죠. 그 십오 분간 방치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배양을 합니다. 배양을 할 때 똑같이 뭐 삼십오 도씨에서 어 이제 뭐 스물네 시간이라든가 사십팔 시간을 배양을 하게 되면은 균이 나오겠죠. 그 균이 있는 경우는 균이 나오고 없을 경우에는 그대로 말갛게 어, 필름이 훼손되지 않고 나오게 됩니다. 수직으로 실험할 경우는 다음과 같이 수직으로 할 수 있다. 공중낙하균이에요. 왔다 갔다 하는 균들을 볼 수 있겠고, 이거는 위에서 떨어지는 균들을 볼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swab contact method, swab test라고 그래갖고 요 면봉을 이제 면봉 액에다 적신 다음에 시험관 안에 눌러서 과다한 수분은 제거를 합니다. 그 다음 이, <clears throat> 이 swab test는 뭔가 하면은 요 면봉에다가 물을, 이 정수 같은 물을 묻혀 가지고 뭐 도마라든가 칼이라든가 뭐 작업대라든가 이런 것들, 작업 어떤 거 뭐 기계라든가 이런 걸 swab 요렇게 넣, 문지릅니다. 그리고 여기 집어넣고 다시 어, 표면 각도를 정해 가지고 어, 다시 문질러 주고 이래 가지고 요, 요, 아, 요 액을 적시네. 요 액을 적셔 가지고 어, 여기 있는 어떤 거 정해진 면적이라면은 뭐 도마, 칼, 뭐 손바닥, 또 아니면은 우리 뭐, 어, 위생 장갑, 또 뭐 작업대 이런 것을 다 이렇게 어, 문질러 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요거를 swab 끝나면 면봉을 희석액에 넣고 난 다음에 십 초간 흔들어 줍니다. 흔들고 난 다음에 다시 요거를 배양, 접종을 해가 배양을 하기도 하고, 요 또 swab test는 꼭 이렇게 안 하더라도 요 면봉에다가 물을 묻힌 다음에 우리 뭐 손톱 밑이라든가 손바닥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도마라든가 칼이라든가 또 뭐 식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부 문지르고 난 다음에 집어넣고 어, 그 기계를 딱 이렇게 돌린다든가 하면 이 swab test를 이렇게 하고 나면은 바로 수치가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최근에는 그렇게 많이 하죠. 자, 그 다음에 direct contact method가 최소한 한 시간 전에 희석액 일 밀리리터 중에 상온에서 겔화를 시켜주고 겔이 굳은 후에 상부 필름을 드러내고 이때 이제 그, 어, 들어 올리고 난 다음에 상부 필름이 이제 여기 붙게 됩니다. 그랬을 때에 어, 실험하고자 하는 표면에 어떤 거 접촉하고 난 다음 필름을 덮어서 배양한다. 뭐 손, 손끝에 있는 어떤 뭐 균을 어, 배양을 해본다든가 하는 그런 방법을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실험하는 방법들인데, 이거는 구태여 여러분들이 책으로 뭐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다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고, 실제 식품 어떤 거, 어, 위생 검사를 하게 되면은 요런 것들을 구매했을 때에 아주 상세하게 방법과 같은 것들이 잘 설명되어져 있습니다. 그대로 따라서 하기만 하면 되니까 그렇게 신경을 쓸 건 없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퀴즈를 내는데, 최학수법은 무엇인가 하고 식품위생검사의 목적은 무엇인가 해서 이거를 이제 퀴, 여러분들이 저한테 어, 쪽지로 보내주시고, 어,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메일이라든가 쪽지로 어, 시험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또 뭐 사 학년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시험 아니 뭐, 어, 실습을 나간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러는데, 최종적인 것은 제가 다음 주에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라 해봐야지 실제 뭐 유월 이십이일에서 유월 이십오일 날 수업이 있네요. 그죠? 유월 이십오일 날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들 뭐 칠월 달부터 실습을 나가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때 시험 범위랑 시험 날짜는 뭐 지금 일단은, 어, 칠월 십, 칠월 십육일로 잡아뒀지만 조금 뭐 어떤 거 뭐, 어, 여러분들이 실습을 많이 나간다면은 뭐 변화를, 어, 줄 수도 있는 문제가 되니까 그렇게 하기로 하고, 요거까지, 어, 여러분들이, 어, 쪽지로 제출을 하면은 이번 십사 주 강의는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막 이게 지금 녹음을 하다 보니까 저 역시도 이제 이렇게 뭐 뭐라 그럴까요? 좀 이거 뭐 꼭 해야 될까 하는 그런 의구심이 들다 보면은 조금 소리가, 어, 적어지고, 어, 어떤 톤이 좀 낮아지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조금 지겨웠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식품 첨가물에 대한 것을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 이제 그 종강을 하게 되겠는데, 사실 식품 첨가물이라는 것을 우리나라에서, 어, 허용되는 것이 육백오십 몇 종인가 아마 이럴 거예요, 식약처에서. 그래서 식품 첨가물에 대한 거는 사실은 상당히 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고, 꼭 무슨 단체급식뿐만 아니라 제조가공 공장이라든가 뭐 여러분들 식약처 근무를 하게 된다든가 이렇게 하더라도 이 첨가물에 대한 것들은 알 필요가 있다. 첨가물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나쁘냐, 그런 건 절대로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설명을, 어, 마무리를 하고 다음 주는 종강을 하겠으니까 꼭, 어, 다음 주까지 수업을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